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요거를 참고하시면은 충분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제네시스 G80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낙찰받은 내용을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 차량을 좋아하냐면은 우선은 가성비가 좋아요. 신차 대비 중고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을 자신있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성능도 아주 좋죠. 그래갖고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기 때문에 또 경매 대행을 통해서 많은 차량을 낙찰 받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차량들을 많이 낙찰 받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네시스 G80 중고차 알아보시는 분들은 좀 싸게 좋은 차량을 싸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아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어떻게 되고 경매 진행 절차, 그리고 저 문차사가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는지 이런 것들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네, 경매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맨 처음에 저한테 전화로 문의를 주셔서 네, 전화로 궁금하신 것들 답변을 다 달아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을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이 경매 매뉴얼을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 거의 다 아실 수가 있어요. 경매 장점이나 진행 절차, 시스템에 대해서 충분히 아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유튜브 블로그에다가 낙찰 후기를 매일매일 항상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매일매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낙찰받은 거 최대한 빨리 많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후기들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밴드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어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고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항상 밴드에 올리고 있으니까 중고차 구입, 시세, 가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거 밴드 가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가입하냐, 영상 후반부 쪽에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본격적으로 설명해드리기 앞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돼요. 우선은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이름만 들어도 딱 알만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먼저 성능을 보고 점검 의견 내놓고 그거 외에 문제가 발생이 된다. 그러면 100% 환불 또는 보상을 해주고, 저 문차사 역시 실차 점검을 꼼꼼히 하고 좋은 차량, 나쁜 차량을 또 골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중고차지만 안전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낙찰받는 게 매매 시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즉 도매가로 구입을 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다. 중고차 구입하는데 사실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편리성도 있어요. 저 문차사가 경매 리스트도 보내드리고 경매 진행 절차 이런 것도 다 설명해 드리고요. 일반인 분들은 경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문차사가 옆에서 다 설명하고 알려드리고 진행할 수 있게 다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성도 있어요. 그냥 핸드폰으로 저한테 제가 다 정보를 보내드리니까 저한테 받은 정보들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시고 결정하시면 돼요. 또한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저 문차사와 함께 같이 실차 점검하고 경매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린다라고 했죠. 각 요일마다 각 장소가 다른데 그러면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고 있고요. 경매 전날 저녁에 제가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은 관심 차량을 이렇게 출품 번호를 찍어주시면 돼요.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정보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두 대를 찍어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상세 정보를 맨 처음에 먼저 보내드려요. 그래서 추가 옵션 사항은 어떤지, 그리고 시세표는 어떻고 매매시장 시세는 어떻고 예상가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경매는 시작가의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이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요렇게 또 다른 것도 봐달라고 하셔서 제가 상세 정보를 이렇게 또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대 한번 실차 보고 연락드릴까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지금 요거 이제 밑줄 쫙, 네, 요거를 제가 하고 싶었어요. 제 영상 초반부에 얘기를 했지만은, 네, 제네시스 G80 중고차 구입 하시는 분들, 가성비 있게 좋은 차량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제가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약간의 사고 이력 있는 거를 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무사고 차량에 연식 주행거리 짧은 거 당연히 좋아요. 옵션도 많은 거 당연히 좋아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갖고 예산에 맞추신다 하시는 분들은 연식 주행거리 옵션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사고 이력 있는 거, 주요 골격 손상이 없어서 주행시 문제가 전혀 없는 차량, 이런 것들 저 문차사가 골라서 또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무사고 차량보다는 살짝 사고 이력 있는 거, 이런 것도 같이 보시는 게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하나의 꿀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는 영상에 많이 올리거든요. 그런데 중고차 저한테 경매를 통해서 낙찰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들 내용을 또 모르시는 분들이 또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다가 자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80 중고차 또 다른 가성비 있게 구입하는 방법은 또 뭐가 있냐면은 연식 주행거리, 뭐 사고 이런 거 다 포기할 수가 없겠어요. 그러면은 가격도 포기할 수가 없겠죠. 그럼 뭘 포기해야 될까요? 옵션을 포기를 해야 돼요. 옵션을 포기하는데 smart cruise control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또 차이가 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 컨트롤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smart cruise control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또 이런 거를 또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상 사용하니까 자주 사용을 안 하게 된다 하시는 분들은 smart cruise control 없는 걸로 좀 보시면은 같은 예산이지만은 연식과 주행거리가 확 짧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근데 이제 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 나는 연식 주행거리 옵션 다 챙기고 무사고 차량 찾으신다. 네, 그럼 찾으시면 돼요. 어차피 시세 대비 일정 가격 깎은 상태에서 낙찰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요거를 참고하시면은 충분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영상에서 말씀하시긴 약간 교체가 있는 게 괜찮다라고 했는데 두 차량은 어떤가요? 네네, 주유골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시 문제 없죠. 네, 가성비 있습니다. 하지만은 본넷이나 트렁크 이런 게 가성비가 더 좋기는 하죠. 두 대도 좋다고 봅니다. 실차 한번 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선 좋은 차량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은 저를 괴롭혀 달라고 해요. 이게 뭐냐? 경매 리스트를 받아보시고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거는 출품번호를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1차적으로 사이트에 들어가서 상세 정보 보내드리죠. 네, 거기서 실차 볼만한 거 아닌 거 1차적으로 걸러드리고 2차적으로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실차 점검에서도 괜찮은 차량, 나쁜 차량 걸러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관문 경매 진행을 해서 제가 매매시장 시세표도 찍어드리고 시작가, 예상가 뭐 이렇게 다 정리를 해드리는데 적정 가격으로 시도해서 네, 낙찰되면 thank you고 아니면 다음날 혹은 다다음날 혹은 다음주 혹은 다다음주 요렇게 해서 경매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네, 낙찰되면 thank you라고 했죠. 그럼 분명히 한 대는 걸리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반복 작업을 하다 보면 물론 제가 좀 힘들 수는 있을지 몰라도 제 마인드는 어떻냐, 이 경매 마인드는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들이자예요. 어차피 제가 매입한 차량이 아니에요. 저는 경매 대행을 하는 입장으로서 오늘 낙찰 받으나 다음날 받으나 다다음 주 받으나 저는 한 달로 봤을 때 똑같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안 좋은 차량 절대 추천 안 합니다. 괜히 욕만 먹어요. 좋은 차량 해드리잖아요. 나중에 소개 및 재구입권 분명히 돌아오는 거 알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로 최대한 열심히 좋은 차량을 골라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많이 괴롭혀 주셔야 돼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많이 괴롭히겠습니다 라고 문의를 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좋아해요. 왜 그러냐? 제 거 영상이나 블로그 이렇게 후기들 많이 보신 거잖아요. 감사하죠. 제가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실차 꼼꼼히 보고 연락드린다라고 했습니다. 네, 이게 편리성이에요. 제가 알아서 다 신경을 써드린다라는 거죠. 이날 두 대 찍어주셨는데 요거는 흡연 차량이기도 하고 누유도 아주 심하고 엔진 소음도 상태가 별로입니다. 패스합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안 좋은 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안 좋은 거 낙차받아서 제가 굉장히 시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업무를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천을 안 합니다. 네, 요 차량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네, 여기 이제 뭐 smart cruise control은 없었지만은 가성비 있게 괜찮은 가격에 낙찰 잘 받아드렸습니다. 그런 내용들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경매장에 출품된 차량은 상품화된 차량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흠집이나 스크래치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네, 이런 것들도 또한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제가 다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그냥 차량만 받으시면 돼요. 네, 이런 것들 다 찍어드리고 외판 상태 어떻고 타이어 상태는 어떻고 내부 상태는 어떻고 옵션 사항 어떤지 이런 것들 여러 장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차량 정보 보내드리고 점검 의견도 이렇게 꼼꼼하게 다 남겨드립니다. 네, 2240번 G80입니다. 운전석 뒷문 단순견 있지만은 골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의 장기수는 총 7판가량 조금 많이 보이긴 하네요. 그렇지만은 도색은 예산 절감 차원에서 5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루프 몰딩 불량, 네, 엔진 타이밍 누유, 요거는 보증기간이 충분히 남아있으니 보증수리 받으면 됩니다. 이런 것 또한 낙찰받으면 저 문차사가 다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또 의견을 남겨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트림 참고, 뭐 이제 내부 이제 상처 뭐 이런 거 참고하십시오. 사진 다 찍어드렸습니다. 라고 하고요. 이렇게 동급인 차량 매매시장 시세표도 찍어드립니다. 이제 제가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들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루프 몰딩 요거예요. 네, 요거고요. 요런 건 교체하는데 얼마 발생되지 않아요. 네, 요렇게 제가 여러 장의 사진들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렸고요. 요렇게 매매시장 시세표, 어쨌든 2240번 G80 시작가는 2560만원, 매매시장 시세 3050에서 90만원 가량, 예상가는 2700 중후반 가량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시세 대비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입찰 보자라고 했죠. 네, 첫 시도 감안하기도 하고 수리비용 감안해서 2600 후반 정도 혹시 어떠시나요? 안되면 다음 거 보고요. 보고 나면 깔끔하게 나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차량 괜찮으면 시도해 보시죠. 네, 잘 알고 계시는 거고 저를 예전부터 꾸준히 봐오셨던 분이에요. 4개월 동안 보셨던 분이라서 굉장히 만족을 하시고 입찰 시도를 했죠. 네, 경매 진행 전 이렇게 시작가의 10% 계약금 확인하고 경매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맥시멈 가격은 2600 후반가량까지만 보기로 했습니다. 그럼 얼마에 낙찰받은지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네, 2590만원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에 낙찰 잘 받았습니다. 네, 4개월 전부터 본부장님께 구입하려고 마음먹고 걱정은 안 합니다. 그럼 꼼꼼히 진행 바랍니다. 그러니까 4개월 전부터 저를 다 봐오셨던 거죠. 그래서 요렇게 바로 첫 시도에 낙찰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기분 굉장히 좋죠. 네, 제가 이런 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경매 진행을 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낙찰 후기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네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주 싸게 낙찰되었으니 실내 복원 이런 거 신경 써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곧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이렇게 경락사실 확인서를 보내드렸어요. 현대글로비스 오토옥션에서 낙찰받은 차량이고요. 이렇게 낙찰받으면 딱 서류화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적으로도 투명하다라는 거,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낙찰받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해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환불 또는 보상을 받고 있으니까 중고차지만 안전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낙찰받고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신경 써드려요. 뭐 도색이나 광택 이런 것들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다 신경 써드리니까 그냥 차량 받으러 오시면 되고요. 오시기 힘드시다 그러면은 탁송으로 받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든 경매 대행을 통해서 원하시는 차량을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을 구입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해서 보고 드리고 있고요. 네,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면은 바로바로 답변 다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출고 일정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뒤에 이제 후처리 과정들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잘렸는데요. 제가 핸드폰을 바꾸다 보니까 뒤에 게 잘렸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없어서 이번 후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제가 낙찰 후기 여러 개 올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 후처리들 하고 출고 깔끔하게 한 것들 내용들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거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냐면은 제가 유튜브 본문이랑 유튜브 댓글에다가 밴드 주소 링크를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중고차 구입, 가격, 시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거 밴드 가입을 하셔서 경매 전체 리스트를 참고하시는 것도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저 문차사의 제네시스 G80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